M C Bed, drop the beat.
Yo! Yo! 퇴근길 man.
Yeah, 퇴근길.
Yeah. 모든 스케줄이 끝났어.
끝났어.
우리는 퇴근을 해야만 해.
Yo, 우리 퇴근하지.
Yeah. 어, 조용히 해.
내 이름은 엔돌핀 B A G 배그지.
우리는 남자지.
Yo, B 에그 재현이 재현이 형 등 뒤에 있는 건 배그. 내 영어 이름 배그 B A G.
그리고 내 이름은 태그.
랩이요?
Yo, check, check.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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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태그 형 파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우린 동등하지 않았어 애초부터. 말하는 것 좀 봐봐 애처로워. 갈라졌으면 아니 갈라졌으면 간장타지마 이미 멈췄으니까. 처럼 들어왔다 나길만 오케이 girl. 어쩜 이렇게 겁니 한결같이 난 어여쁜 나이 좀처럼 볼 수가 없었던 너의 토라진 네 모습, 뒤틀려버린 관계, 늘어만 가는 핑계, 이제 모두가 한계. 이제 내 망상은 상상이 되어 아주 노래오니까 너 나보지 마.
Wow, fantastic. Okay, M C Dom, your turn. Drop the beat.
하나, 둘, 셋, 넷.
Yes or no 내게 말해줘 네가 맘을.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아니, 잠깐. 음을 안 넣었어요. 좀 더 그 신나게 하겠습니다.
Yes or no
네. 자, 갑니다. 자, 놀라지 마세요. Yes or no 내게 말해줘 네 맘을 let me love you 맴돌 수 있게 네 머릿속에 가까이 가까이.
Drop it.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가실로 듣고서 네 때문에 길거리 꼴에 난 시작도 전에 눈을 감았지. 날 한심하게 보고 변해. 내 새벽은 원래 일몰이 지나고 하늘이 까매진 후에야 해가 뜨는 내가 처량하다고 다 그래야 연남지들이 또 주고 가는 파리의 시간을 사는 종이라 전해. 난 이게 궁금해. 시계는 둥근데 날카로운 초침이 내 시간들을 아프게 모두가 바쁘게 뭘 하든 경쟁하라 배웠으니 우린 우리의 시차 도망칠 수밖에 이미 전부 밖에 모든 그래 나 일찍 일어나야 성공해야 그래 말이 말이 시작해 니들이 꿈을 꾸던 그 시간에 뜨고
Oh my god. This is amazing. Your turn. M C Chan. Are you ready? Drop the beat.
어, 메말라지고 비틀어지고 끝없는 갈증. 에이. 그냥 푹 자고 싶어. 얼굴 보든 말든 반복된 감은 꽤 익숙한 거든. 시간 지나면 어차피 다시 일일인 것처럼.
태그 형 자다. 예. 예. 가까이 가까이 와서 말 안 해줄래. 지금 내 맘이 아구 아무 들민다 날.
알다 너의 멘트 남다른 모습에 난 바로 오케이. 난 다른 여자는 관심 없어. 이건 당탄다. Oh we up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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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디 반찬 기분 때 feeling so feel so high. 날 미치게 해. 넌 I love it oh 내 내 내.
태그 형 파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Yo 꿈인가 싶기도 해. 꿈이면 난 깨어나길 기도해. Yes 넌 나의 단 하나의 소원이야. 이젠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girl.
Wow.
낭만 잃은 신 그 시체 같아. 바라고 있어 막연한 보답. 아픔을 피해 또 다른 아픔을 만나. 옆에 있던 행복을 못 찾았을까. 너를 보내고 얼마나 나 많이 후회했는지 몰라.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걸 놓치고 있는데 말야. Yeah, yeah. Let the pain, let the pain. Yeah, let learn from my mistake. 우린 실패로부터 성장해. 사랑은 하고 싶지만 nobody wants to deal with the friend that follows. No, I understand them though. Yeah, 이해돼 이해돼. 사랑이라는 게 매롭게 하던 게 이제는 매일 괴롭게 해. 아픈 건 없어지겠지만 상처들은 영원해. Yeah. 사랑이란 건 멈출 수 없다. 아픔은 반복돼. 이렇게도 아픈데 또 찾아와 사랑은 난 몰래. 우린 누구나가 바보가 돼. 무기력하게도 한순간에 오래도록 기다렸다는 듯 아픈 사랑 앞에 물들어가. 기억하니 아버님 없이 마침내 우리는 해냈어. 그건 바로 나의 어릴 적 얘기였어. 사실이었어. 참 힘들었어. 하지만 난 거기서 난 포기하지 않았어. 꿈을 잃지 않고 용기를 잃지 않고 계속 노력하다 보니 결국 여기까지 왔고 이제 너희들에게 말을 해주고 싶어. 너희도 할 수 있어.
원래?
아, 아, 배우가 된 듯 모르는 여배우와 고백을 눈앞에 둔 남자의 만남. 포근한 날씨 예감은 so good. 배경은 너의 집안 완벽한 설정. 예상하지만 헛소리 no 테드 now 고백신을 키스신으로 만들었나. 자자 준비 액션.
Awesome. That's great.